갤럭시 워치 팔 같은 경우 사십과 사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블루투스와 엘티이 모델이 있고, 다음으로 갤럭시 워치 팔 클래식은 사십육 밀리미터로 블루투스 엘티이 모델이 있죠. 그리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워치 울트라는 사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엘티이 모델입니다. 일단은 원형 디스플레이는 기존과 동일하지만 끝쪽에 사각형 하우징 프레임이 워치 팔과 워치 팔 클래식에 적용이 됐죠. 저는 이런 패밀리 룩 같은 디자인을 정말 정말 선호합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의 아이덴티티로 자리를 잡으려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부분은 굉장히 만족해요. 그리고 다이나믹 러그 시스템이 적용되어서 스트랩 연결 부위가 부드럽게 움직이거나 각도를 편하게 조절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할 때 그리고 운동 등 이런저런 활동을 할 때 손목의 압박감이 감소한다는 강점도 생겼습니다. 그리고 갤럭시 워치 팔 시리즈부터 에이아이 에이전트인 제인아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. 두 번째는 갤럭시 워치 팔 클래식이에요. 이번에도 역시 기본 모델에 링만 달려서 나온 느낌이지만 더 쌈뽕한 디자인은 이번 워치 팔 클래식인 것 같죠? 만약에 갤럭시 워치 울트라의 크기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 워치 팔 클래식을 구입하면은 정말 핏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워치 클래식 하면 뭡니까? 회전 베젤 링이죠? 이 회전 베젤 링을 사용해서 조작 및 사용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. 세 번째는 갤럭시 워치 울트라예요. 실제로 받아보니까 이 블루 색상도 갤럭시 워치 울트라랑 굉장히 조화가 좋아요. 물론 색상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여름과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하고 흰 티에 청바지를 입은 상태에서 이 갤럭시 워치를 사용한다면 진짜 끔뻑 넘어갈 것 같습니다.